우리가 공간을 바라보는 관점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던 리만 기하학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워봤었잖아요.
예.
두 번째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로 또 즐겁게 미분기하학을 공부해 볼까요?
예. 저번 시간에 마지막은 좀 철학적이었죠. 그래서 이번엔 다시 어, 좀 쉬운 내용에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어려웠어요. 네. 그러시죠.
Geometry라는 게 원래 땅을 측정한다는 말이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예, 면적, 길이 어, 이런 아이디어를 좀 더 볼 거고, 그리고 이런 기하학 문제가 어, 최적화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기하학. 네. 어.
수학에는. 최적화는 쉽게 말하면은 어떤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는 것을 최적화라고 한다.
네. 네. 근데 이제 기하학과 최적화를 접목하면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아주 재밌는 <laughs> 현상들이 있거든요.
음. 네.
이제 그런 것들을 수학적으로 어떻게 분석하게 됐고 그런 발전이 어떻게 있어 왔는지, 예를 들면은 진행장님 평면 위에 두 점이 있으면은 두 점을 잇는 가장 길이가 짧은 곡선은 뭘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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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길이가 짧은 곡선이요? 직선 말고 곡선?
직선도 곡선이죠, 사실은.
직선도 곡선이다? 아, 곡률이 영인 곡선이라고?
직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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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직선이죠.
근데 이제 이거를 한 번이라도 누군가 증명했다는 말을 학창 시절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음. 자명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명한 건데 원래 이게 왜 자명한지부터 사실 수학이
증, 아, 왜
네.
시작되잖아요.
자명한지?
제가 알기로는 고등학교나 대학교에서 그거에 왜 직선이 최소값을 주는지 거리에 그런 내용이 있지가 않거든요.
음, 음. 처음 들어봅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해결하는 게 제가 오늘 설명하고자 하는 기하학과 최적화의 만남이고, 그런 최적화의 분야를 영어로는 Calculus of Variation, 좀 더 어려운 한국말로는 변분법이라고 하는데,
네. 음. 음.
음.
변분법은 미적분학에 있는 어떤 방법론인데요.
음.
가장 쉬운 최적화 문제부터 기하학과 관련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 평면 위에 직각 사각형이 하나 있는데요.
음.
둘레 길이가 이십이라고 조건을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그의 넓이는 어쩔 때 가장 크고 그게 몇일까요?
둘레 길이가 이십이다.
직각 사각형이죠. 변의 길이는 뭐 A와 B라는 숫자로 할 수 있죠. 둘레 길이라는 거는 몇이죠?
이에이 플러스 이비.
얘가 조건인 거죠.
음.
그러니까. 근데 면적은 어떻게 계산하죠?
에이비.
A 곱하기 B죠.
네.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직각사각형이라는 조건 하에서는 두 개의 숫자, 물론 양수여야겠죠. 양수의 합은 십인데 곱을 최대화하고 싶은 거죠.
음. 음.
그래서 이게 가장 쉬운 제가 아는 기하학적인 최적화 문제입니다. 그럼 이, 이 A가 언제 제일 커질까요?
저 지금 막 머릿속으로 몇 개 해봤거든요.
예.
막 돌려봤을 때 제일 큰 거는 오, 오, 이십오.
맞습니다. 그 정사각형일 때 그때가 이제 A가 오고 B가 오라서 면적이 이십오가 되는 경우인데 A 더하기 B가 십인데 B에다가 십 마이너스 A를 넣으면은 면적이 저런 A에 관한 식으로 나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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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 오른쪽을 A 값에 대한 그래프로 그려볼 수 있어서 A가 오일 때 최대값을 갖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를 뭐 미적분을 아는 사람도 계산할 수 있고 미적분을 몰라도 이 함수의 최대값을 알 수 있으면 할 수 있는데, 어떤 도형을 생각하는데 도형의 둘레 길이는 예를 들어 이십이라고 쳐요.
음. 네, 네. 음.
그러면은 요 안에 들어가는 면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얼마만큼 면적을 크게 만들 수 있을까요? 값을 계산하기 힘들다면은 어떻게 해야 면적을 최대화할 수 있을까요?
아까 직사각형에서 정사각형이 최대였던 것과 이게 뭔가 관련이 있나요?
직사각형에서 느낄 수 있는 거는 뭔가 최적화 문제의 해는 뭔가 좀 대칭적이어야 되는 것 같죠, 보면은.
음. 음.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이게 원이어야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네.
예.
음.
정확히 맞고요.
음.
같은 둘레 길이를 갖는 원일 때 계산해보면 이제 반지름이 R이라고 하면은 이 파이 R이 둘레 길이잖아요.
음. 그쵸.
이게 이십이 될 때 그럼 R이 이십 나누기 이 파이니까는 십 나누기 파이인 거죠. 그럼 면적은 뭐죠? 파이 곱하기 R제곱이죠.
음.
그래서 요 값을 대입하면 답이 나옵니다. 만약에 저한테 이런 거죠. 제가 농사를 짓는데 끈을 주고 너가 담을 수 있는 최대의 길이를 담아봐라. 그럼 사람들이 최대한 끈으로 많은 면적을 담으려고 별의별 노력을 다 해볼 텐데 하다 보면 답이 원이 된다는 거는 알 수 있는데 요거의 엄밀한 수학적 증명은 십팔 세기인가 정도에서야, 십구 세기인가요?
음.
그때서야 이제 완성이 되고, 핵심은 이런 문제가 직관적으로는 쉬워 보여도 어렵고 이런 걸 해결하는 게 어, 변분법이라는 수학의 아이디어다, 그런 거고, 이게 왜 어렵냐면요, 변의 길이처럼 한 차원 문제가 아니라 수학적으로는 무한 차원의 문제예요.
음. 음. 네. 네.
왜냐면은 사각형일 수도 있고 삼각형일 수도 있고 도형이 뭐 임의의 곡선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 중에 최소화를 해야 되는데, 오늘의 목표는 앞으로 살펴볼게, 이게 무한 차원의 문제여도 직사각형의 넓이 최대값 구할 때 그래프 그려서 이제 최대값에서 이거네 하고 봤잖아요.
그래프 그린 거. 얘도 그래프로 그릴 수 있어요?
그러면 좋겠는데 그래프의 정의역이 아까는 직사각형이니까 A가 영과 십 사이에만 있으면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세봤자 일 차원적인 숫자들의 집합인 건데, 얘는 이제 모든, 모든 가능한 공간이니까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거죠.
무한, 무한대로 가야 되나? 어.
이제 수학하시는 분들은 <laughs> 이걸 또 해내가지고 <laughs> 아까 본 그 이 차 곡선의 최대값과 이런 문제가 어떻게 관련이 되는지도 알아보는 게 목표입니다.
네.
사실 이 문제가 굉장히 수학에서 여러 가지로 재밌는데요.
음. 음. 음.
시즌 일 일 강에서 이승재 교수님이 대칭 얘기하셨잖아요.
대칭.
이 문제도 대칭을 가지고 이해하면은 좀 재밌는 측면이 있어요.
네. 음. 어.
그림을 좀 그려보면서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오목한 모양을 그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대칭을 잘 시켜가지고 이 부분을 필 수가 있잖아요.
음.
근데 원래 있던 거랑 이렇게 새로 그려진 거, 요 두 친구를 비교를 해보면은 둘레의 길이는 같죠.
네. 음. 음.
둘레의 길이는 그냥 얘를 이렇게 옮긴 거기 때문에 같아지는데 넓이는 네네 요런 대칭성을 잘 이용을 하면은 점점 더 넓이를 늘릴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면적은 넓어졌죠? 네. 네. 음, 오, 이건 신기하네요. 음.
이런 비슷한 거를 이제 요런 그림에서도 할 수 있는데요.
음.
얘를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 얘를 요렇게 하나를 잘라 가지고, 이거는 조금 어렵긴 한데 요 길이를 얘네들을 다 중심에 맞춰줄 수가 있잖아요.
음.
좀 극단적으로 그려야 되는데 요 부분은 요쪽이 더 많으니까 얘를 요렇게 이만큼만 옮겨요.
음.
요 부분도 요렇게 옮길 수가 있죠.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새로운 도형을 만들 수가 있게 되죠.
그러니까 원에 가깝게 만든다는
네.
네, 그쵸.
거죠?
원에 점점 가까워지면서 넓이는 이제 고정이 되겠죠.
음.
이제 둘레의 길이를 점점 줄어드는 형태가 되고요.
음.
어.
그래서 이런 거를 Steiner symmetrization, 스타이너 대칭이라고 하는,
스타이너 대칭.
네.
예, 이거를 활용을 계속 무한번 하게 되면은 원으로 수렴한다, 이런 것을 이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저기서 부연 설명하자면
네.
음.
오목한 부분을 없애자예요. 그러니까 오목한 걸 볼록하게 만들면은 둘레는 똑같은데 면적이 늘어날 수 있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원은 모든 곳이 똑같이 볼록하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하나도 오목한 곳이 없는 게
또
음.
이제 가장 좋은 면적을 갖고 있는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음. 음.
예, 그래서 물론
수 있습니다.
음.
왜 하필 모든 점에서 같이 볼록해야 되는지는 의문이지만
네, 그쵸.
음.
적어도 최적의 해는
음.
음, 음.
오목한 부분은 없어야 된다는 거는 이해가 이제 갈
음, 음, 음.
음.
수 있죠. 왜냐면 오목한 부분이 있으면 더 넓이를 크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음. 네, 이런 게 최적화군요.
예.
네.
그러니까 최적화에 대해서 맛보기를 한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렇죠. 예, 그것도 어려운 무한 차원의 최적화를 <laughs> 맛보기 하신 거고요.
네, 그렇죠.
네, 그다음에 변분법이라고 아까 얘기를 하셨는데 변분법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신다면?
예. 네. 아, 네. 이거는 이제 변분법이란 말은 너무 어렵잖아요.
음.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요. 아까 변분법이 영어로는 Calculus of Variations.
Calculus of Variation.
베리에이션이라고 하면 어떤 의미가 떠오르시나요?
베리에이션. 베리에이션, 변, 네.
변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변분법의 변도 아마 그 같은 변일 거예요.
음. 아, 그리고 구는 미분할 때 나눈다 그 군인가요?
예, 예, 제가 이해하는 이 변분법의 원리는 이런 겁니다.
음.
A에 관한 함수가 있었어요. 그 면적을 최대화할 때요.
음.
직사각형에서 여기가 최대점이잖아요.
그랬죠.
예를 들어 이런 함수가 아니라 내가 뭐, 뭐 이런 함수의 최대값을 이 점에서 계산하고 싶어요.
음, 음. 음.
최대점의 성질은 뭔가요? 물론 제일 높이가 높아야지 <laughs> 최대점이지만은 저희가 미분을 배우고 있으니까요.
음. 기울기?
네, 맞습니다. 기울기가 영이어야 됩니다. 최대값뿐만 아니라 최소값도 기울기가 영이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어떤 함수가 어떤 점에서 여긴 최대값이 아니죠.
음. 음.
기울기가 음수죠.
음.
이 말은 내가 이 점에서 왼쪽으로 살짝 움직이면은 함수를 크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반대로 이 점에서는 기울기가 양수잖아요.
네.
그럼 내가 이 점에서 기울기가 영이 아니면은 얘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함수값이 커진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최대값인 점에서는 미세하게 움직여도 그 함수값이 변하지 않아야 된다는, 쉽게 말하면 미분하면 영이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 아.
그럼 이게 그 아까 본 그런 문제들과 무슨 상관이 있냐? 그럼 이제 우리가 상상하기 힘들지만은 그래프의 요 정의역이 뭐 여기는 뭐 그 원형, 여기는 뭐 삼각형, 뭐 이런 공간인 거예요.
음.
최대화해야 되는 함수는 면적이고요.
네.
대상은 아까 본 둘레 길이가 이십인 도형들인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걔네들은 몇 차원인지도 모르겠는 수없이 큰 어떤 공간이 여기 아래 펼쳐져 있는 거예요.
음.
이 값이 최대값이라면은 그럼 A의 그 최대값이 있을 거고, 이 원을 내가 살짝 변형시켜도 넓이가 그 변하지 않아야겠죠.
음.
미세하게 원을 내가 찌그러뜨려도 그 넓이가 미세하게 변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그 개념을 아까 본 그 함수의 최대값에서 미분이 영이라는 개념을 그대로 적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론을 개발시킨 게 Calculus of, 예, 맞습니다.
그게 변분법이에요?
조금 난해하죠. <laughs>
그러니까 약간 쉽게 설명을 도와드리자면은 직사각형 중에 둘레가 이십인 것 중에 최대 넓이가 정사각형이었잖아요.
음. 음. 네.
삼각형 둘레가 이십인 것 중에 최대 넓이는 뭐 정삼각형이겠죠. 네, 뭐 육각형 중에 최대 넓이를 가진 애는 뭐 정육각형일 거고요.
그렇겠죠? 음.
그러니까 그러면 저기 그래프에 삼각형 중에 둘레가 이십인 애들이 막 있을 거고, 뭐 사각형 중에 둘레가 이십인 애들이 막 있을 거고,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뭐 구두, 뭐 원도 있고, 그런 애들마다 각자 자기가 가질 수 있는 최대의 넓이가 있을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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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다 늘어놓고 보면은 원일 때 혹은 약간 찌그러진 원일 때의 그 넓이의 최대값이 그 가장 변하지 않는 미분값이 영인 그런 최대값을 이제 우리가 가질 수 있다.
음.
예.
그렇게 이제
<laughs> 그래서 그 변분법의 그 변이라는 거는 변화를 줘도 미세하게는 변하지 않는 상태가 최적의 모양이 갖춰야 할 조건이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최적화 문제를 푼 거를 변분법이라고 하고 수학의 한 분야라고 이해하시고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수학을 공부하다 보면은 그 용어 때문에 쓸데없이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는데 변분법도 그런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일종의 그렇습니다.
네.
예.
이제 이게 이 미분의 기울기가 영인 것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미분기하학과 연결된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변분법이란 걸 좀 우리가 실생활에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사례가 있을까요, 교수님?
예. 예, 그게 오늘 주로 얘기하고자 하는 그 비누막 문제입니다.
음. 음. 비누막 문제.
예.
비누를 이렇게 하면은 생기는 막?
예, 비눗물에다가 철사 같은 거를 담갔다 빼면은 철사를 경계로 하는 어떤 곡면이 생기겠죠.
음. 요렇게, 요렇게 생기는 거? 아, 그렇군요.
예, 그걸 비누막이라고 하는데요.
음.
그게 자연이 보여주는 가장 자연스러운 그 최적화 문제의 해가 됩니다.
음.
아.
저기 지금 철사가 왼쪽 오른쪽에 있는 거고요.
음.
가운데 비누막이 생겨 있어요. 저런 막을 우리가 앞으로 비누막이라고 부를 거고, 쟤를 수학적으로는 극소곡면이라고 부릅니다.
어. 음. 극소곡면?
네.
무슨 뜻이에요? 극소곡면은?
혹시 그 표면 장력이라는 개념 아시죠?
표면장력.
예.
알죠? 네.
표면 장력은 이제 표면을 가장 작게 만들려는 당기는 힘이잖아요.
음, 음.
저 비누막을 철사를 담갔다 빼면은 철사를 경계로 하는 수없이 많은 곡면이 있을 수 있죠.
네. 음.
우리가 보는 그 비누막은 그 경계를 갖는 곡면 중에서 넓이가 제일 작은 곡면이어야 됩니다.
어, 아까는 제일 넓은 면적을 구했는데 이거는 넓이가 제일 작은.
그쵸. 다른 종류의 최적화긴 하죠. 근데 어쨌든 최대나 최소를 알고 싶어 한다는 점에서는 의미가 일맥상통하는 문제인 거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 표면 장력에 의해 넓이가 가장 작은 곡면을 보여주는데, 그거를 수학적으로는 극소 곡면이라고 하고, 그거를 근사적으로 보여주는 게 우리가 보는 비누막 실험입니다.
음. 극소곡면. 비누막. 신기하네요.
이 극소 곡면을 찾는 문제를 어, 가장 먼저 고안한 사람은 라그랑주라고 저는 알고 있고요.
음. 음, 네.
이 문제를 어, 플라토 문제라고 하거든요.
플라토?
네, 근데 이 플라토는 그 그리스 그 플라토는 아니고 실험을 하시는 분인데요.
음. 음. 플라토라는 분이 이 비누막 실험을 처음 하신 거예요.
맞아요. 이제 물리적인 실험으로 이런 비누막의 성질을 연구했습니다.
음.
그래서 플라토의 문제라고 어, 부르게 됐습니다.
네. 음. 닫힌 곡선 경계로 하는 넓이가 최소인 곡면이 항상 존재하는가?
공간이라는 거는 삼 차원 공간이고요.
네.
닫힌 곡선이라는 거는 시작과 끝이 같은 곡선인 거예요. 그래서 철사를 꼬아서 만들면은 뭐 이런, 이런 겁니다. 감마는 선인 거예요. 일종의 선인데 삼 차원 안에 있는 어떤 닫힌 선입니다.
네.
내 철사를 어떻게든 꼬아서 만들면 되는 거죠.
음.
그러면은 이거를 경계로 하는 곡면은 뭐 이런 식의 것도 있을 수 있고 수없이 많, 많은 게 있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넓이가 작은 애가 있다. 뭐 대충 이렇게 생겼을 건데요. 이런 애가 우리가 실험을 하면은, 비누막 실험을 하면은 뭔가 하나 나오겠죠.
음.
근데 그거는 이제 물리적으로 근사를 보는 거고, 수학적으로 이런 최적의 면적이 제일 작은 애가 있다. 그런 애가 존재하겠는가, 수학적으로.
음.
이거를 처음으로 어, 일반적인 조건 하에서 해결하신 분들이 더글라스와 라도라는 수학자 두 분이십니다.
음.
그래서 그 더글라스는 어, 제일 회 어, 필즈 메달 어, 수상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음.
저 업적을 바탕으로.
오. 이 비누막 실험을 통해서 첫 번째 필즈 메달까지 받으셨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게 대단한 발견이었던 모양이에요.
예.
이 비누막이.
그럼 비누막의 성질이 무엇인가 라는 거를 어, 특히 저희 일강과 연관지어서 어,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저기 닫힌 곡선 감마가 마치 그 배드민턴 채 그 테두리처럼 평평한 평면 위에 있는 동그라미였으면은 비누막은 뭐가 나올까요?
네. 음. 음. 이렇게 평평한 막?
예, 맞습니다.
음.
평면이 나와야죠.
음, 음.
평면이 나와야 됩니다.
음.
네.
근데 왜 이런 애들은 생길 수 없을까요? 이렇게 생기네요. 볼록하면은 왠지 얘를 누르면은 면적이 작아질 것 같지 않나요?
음. 음.
왜냐면 아까 선도 이렇게 생긴 선이 얘보다 길이가 길잖아요.
아.
선도 한쪽으로 이렇게 볼록하면은 저희가 얘를 평평하게 만들면 길이가 줄어들지 않습니까?
음. 그쵸.
곡면도 한쪽으로 볼록하면은 얘를 눌러서 면적을 작게 만들 수 있거든요, 더.
음.
그래서 그 극소곡면은 어느 점에서도 어느 방향으로도 볼록하게 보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까 철사 두 개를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잘록하게 나왔구나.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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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볼록한 데가 없이 다
네.
맞습니다.
잘록하게 나왔잖아요.
예. 진행자님이 말씀하신 좋은 예가 이, 이 곡면입니다. 저희가 그 철사를 두 개를 위아래서 해놓고 그 사이에 비누막을 만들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음. 음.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신기하게. 음.
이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처음 물어보면은
음.
원기둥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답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글쎄 이렇게 될 것도 같잖아요.
가운데가 볼록해야 면적이 더 작거든요. 생각해보면은.
음?
면적이라는 거는 요 둘레 길이를 이렇게 곱한 거잖아요. 같은 높이의 원통도 왼쪽이 오른쪽보다 훨씬 넓이가 작잖아요. 원통의 원.
예, 예.
근데 문제는 얘를 이렇게 좁게 만들면은 원통을 이런 늘어나는 면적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철사 두 개를 가지고 극소곡면을 만들면은 이 가운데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어서 면적을 줄이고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얘를 이렇게 줄이면서 생기는 이러한 영향 때문에 면적이 늘어나서 어떤 절묘한 절충안이 마련되는데, 그게 우리가 보는 실제로 관찰하는 극소 곡면이라는 거고요.
절충안?
전개도를 그리는 게 약간 더 쉬울 것 같은데, 얘는 여기에 하나하나를 다 비교해보면 여기 들어가면서 점점 원이 작아지잖아요.
<laughs> 예.
위에 아래를 생각해 보시면요, 오목하게 돼 있으니까 원이 작아졌다가 다시 커지잖아요.
네.
여기 정도의 이제 넓이와 여기 정도의 넓이를 생각해 보면은 여기가 더 좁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치면 얘가 표면적이 작아야 정상인데, 그러면은 이렇게 된 게 가장 작은 거 아니야? 이게 가늘면 가늘면 질수록 작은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음.
근데 가늘면 가늘어질수록 이게 길이가 늘어나잖아요. 이 길이와 이 길이를 생각해보면은 얘가 지금 길이가 길어졌죠.
음.
그러니까 얘가 지금 표면적이 어떻게 보면 더 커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안 되고 너무 얇은 극단적으로도 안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음. 그러니까 어떤 최적의 비율이 있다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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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쵸.
거죠?
네네.
네.
음.
최적의 비율이 있어야 돼.
그거를 자연은 우리가 담갔다 빼기만 하면 <laughs> 보여주는데,
알고 있다.
네.
네.
어, 어느 정도까지 잘록해져야 하는지를.
네, 근데 수학적으로는 이게
네.
음.
계산을 해봐야 아는 일이다.
그러니까 무한히 잘록해지는 게 아니라 적정한 최적의 비율이 있다는
그쵸, 그쵸. 네.
예, 맞습니다.
말씀이신 거죠?
네. 이 예를 저희가 생각한 이유는 얘는 가우스 곡률 아까 했을 때 봤지만은 람다 원이랑 람다 투랑 부호가 달라요.
음. 음. 네.
한쪽 방향으로는 위로 볼록한 거고 한쪽 방향으로는 아래로 볼록한 거예요.
음. 아래로 볼록. 네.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도 볼록하지 않은 거죠.
음.
그래서 극소 곡면은 내가 비눗방울에 어떤 철사를 담가서 빼더라도 수없이 이상한 곡면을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
네.
근데 걔는 어디서 봐도 볼록한 애가 없어야 됩니다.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말이 자연은 게으르다, 뭐 자연은 가장 효율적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최적화라는 게 결국은 자원의 효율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까 저희가 뭐 둘레가 정해져 있을 때 가장 넓은 넓이가 뭐냐라는 것도, 예를 들면 이십오라는 넓이의 땅을 갖고 싶어요.
음. 음. 음.
그때 만들 수 있는 최소 둘레는 뭐냐라고 이제 문제를 바꿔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쵸, 그쵸.
극소 곡면이 실제로는 어떻게 되는지만 하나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아까 곡면이 두 개의 주곡률이 있다고 했죠.
네.
극소 곡면은 어디도 볼록하지 않아야 되니까 람다 원은 양수고 람다 투는 음수인 이런 상황이어야 되죠. 근데 어, 놀라운 사실은 극소 곡면은 둘이 부호가 다를 뿐만이 아니라 더해서 영이 돼야 됩니다.
음, 음.
아까 저희 가우스 곡률은 둘의 곱을 봤잖아요. 뭐 곱이 뭐 변하지 않는다 이런 게 가우스 곡률인데 그거와 무관하게 이제 극소 곡면은 실제로 곡면이 삼 차원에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음. 음.
얘는 그 주곡률의 합이 영인 곡면이 됩니다.
그럼 혹시 아까 철사 두 개로 만들었던 비누막 있잖아요.
예. 예, 걔도 맞아요.
그거 이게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여기 X라고 놓고 이 길이를 이 곡면이 회전으로 대칭이 있다고 하면은 이 곡면을 표현하려면 이 반지름만 알면 되지 않겠습니까?
음.
X에 따라 반지름이 어떻게 변하는지만 알면은 우리가 곡면이 원형으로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그러면은 이 곡면에 주곡률 두 개를 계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둘을 더하면은 영이 나오는 그 R이 하나 있는데, 그러면 그게 그 이 곡면을 나타내고, 뭐가 제일 중요한 성질이냐면 얘를 이렇게 눕히면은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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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 현수교 있죠.
네, 네.
거나 혹은 뭐 줄 두 개를 이렇게 늘어뜨리면은 줄이 질량을 갖고 있다고 하면 줄이 어떤 모양으로 늘어지는데 그 모양이 이 해가 됩니다.
음.
이걸 더한 거를 이로 나눈 걸 평균 곡률이라고 하거든요.
음.
평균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 평균 곡률이 영이 되게 하는 이 모양을 찾아라. 그러면은 그게 극소곡면이 되고 그게 현수선의 모양이 된다 라는 것까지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아까 얼마나 잘록해야 하는지를 자연이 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쵸.
저희도 할 수 있는 거죠, 계산하면.
이 조건을 만족시킬 만큼 잘록하면 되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그 적당한 비율이, 그러니까 눕혀놓으면 현수선이, 현수선은 그냥 기둥 두 개 두고 줄 연결하면은 뭐 저희가 뭐 아무 짓도 안 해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곡선이잖아요.
음. 음. 음.
그게 정확히 그 곡률이 되는 거죠.
예.
그 용어가 많이 나와서 정리를 하면은 최적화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이고 여기저기서 다른 학문 분야에서 많이 쓰이잖아요.
음.
근데 최적화라는 것을 어떤 공간에서 다루냐에 따라서 학문 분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
어떤 함수가 있고 그 함수의 뭐 최대값, 최소값을 찾는 거는 그냥 미적분학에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도 많이 하는 그런 내용이죠.
음. 음. 네.
근데 여기서는 어떤 도형 혹은 집합에 대해서 다루기 때문에 미분기하학이랑 관련이 있어지는 거고요.
음. 음.
확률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은 요새 뭐 기계학습 이런 데서도 많이 쓰이는 그런 모델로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최적화 이론에서는 제일 작은 값 혹은 제일 큰 값을 구했을 때 나오는 해에 대해서 관심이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사실은 그 과정도 중요해지게 됩니다. 실제로 최적화 이론이나 알고리즘에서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찾는 그런 알고리즘이 더 중요해지겠죠.
그런 식으로 좀 인접 학문에 또 이 최적화 개념이 영향을 많이 미친 건가요?
예.
그쵸. 어떤 최적화를 하느냐가 수학 안에서도 중요하고, 건축 같은 거 생각해보면 건축에서 항상 해야 되는 일이 최소한의 철근과 최소한의 벽돌로 낭비를 하고 싶진 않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최적화라는 게 경제적으로도 항상 중요한 게 뭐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결과값, 최대한의 이윤을 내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최적화인데, 가끔 되게 건축학적으로 신기하게 생긴 건물들이 있어요.
음. 음. 그쵸. 음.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진짜 이런 미분 기하학이나 뭐 캐드 같은 이런 디자인을 통해서 최소한의 네, 최적화의 뭐 건물 디자인을 할 수 있는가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음. 최적화를 이룰 수 있는가? 음. 음.
아, integer 프로그래밍이라고 이제 정수해를 찾아야 되는 게 있어요.
음.
어떤 핸드폰을 몇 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삼 점 칠 명의 직원이 뭐 사 점 오 대의 핸드폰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음. 그쵸.
정수일 수밖에 없죠.
그쵸.
그러니까 그때는 미분이 영이 되는 그 최대값을 찾는 게 아니라 그게 가끔은 주어진 해가 실제 생활에서는 이제 불가능한 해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음.
자연수들의 인풋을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최대값 혹은 최소값이 뭐냐, 이런 것도 이제 우리가 계산하는 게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쓰이는 최적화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최적화가 안 쓰이는 데가 없네요. 네.
그쵸.
혹시 이 최적화가 우리가 그 아는 백만 달러 걸린 난제 해결에도 도움을 준 적이 있나요?
기하학자가 아니라 위상수학자들이 제일 관심 있는 질문이었죠. 예, 푸앵카레 추측을 위상수학 하시는 분들이 제일 아쉬워하는 게 본인들의 테크닉으로 풀지 못했다.
음. 아. 그러니까 원래 칠 대 난제였는데 푸앵카레 추측이 풀리면서 이제 육 대 난제만 남은 거죠.
네.
근데 그게 이거에서
그 다른 방법이 여기서 왔습니다. 네.
네.
미분기하학으로 푼 거예요.
예, 미분기하학 그리고 이런 방정식을 표현하는 게 이것도 편미분 방정식이거든요.
음,
편미분 방정식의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어, 풀어서 그거에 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극소 곡면이라는 거는 어떤 최적의 상태인 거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궁금한 거는 처음부터 최적의 상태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변수를 하나 더한 방정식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최적의 모양은 아닌데 이거를 점점 최적의 모양으로 변화시키는 방정식이 있지 않을까.
음.
그러면 얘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연구하면은 어떤 최적의 모양이 될 거고, 그리고 푸앵카레 추측이라는 게 사실은 이런 거잖아요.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 다양체가, 공간이 알고 봤더니 구형이라는 거잖아요. 그 구형은 되게 대칭적이고 모든 면에서 좀 완벽하고 뭔가 최적의 모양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그 푸앵카레 추측을 푼 방정식을 저희가 Ricci flow라고 하는데, 천구백팔십이 년에 리차드 해밀턴이라는 교수님이 개발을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네.
그 방정식이 정확히 처음엔 극소곡면이 아닌 곡면을 점점 극소곡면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시간이 같이 있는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 하나 이걸 연결지을 수 있는 게 푸리에가 연구했던 열방정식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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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열방정식 배웠어요.
열이 퍼지면은 충분히 무한한 시간이 지나면 어떤 평형 상태에 이르잖아요.
음.
온도가 평형이 된 상태가 아까 본 구형의 상태에 해당하는 거고요. 쉽게 말하면은.
음.
그럼 이제 처음에는 평형이 아닌 되게 irregular한 어떤 분포가 있는데, 그런 이상한 곡면인 거죠. 이상한 공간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공간에 대한 열방정식 비슷한 거를 개발한 겁니다. Ricci flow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은 점점 더 나이스한 어떤 최적의 모양으로 변해서 결국에는 어떤 평형 상태에 이르게 될 거다. 다른 거는 이제 극소 곡면은 삼 차원 안에 있는 곡면 혹은 뭐 몇 차원 안에 있는 낮은 차원의 곡면에 관한 방정식인데, 푸앵카레 추측은 곡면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다양체에 <laughs> 관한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다양체를 결정하는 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조라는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거리를 점점 더 균일하게 만드는 어떤 방정식을 만들었고, 해밀턴이라는 교수님이 이걸로 풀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막혔어요.
음. 그래서 우리는 페렐만이라는 사람이 그거를 풀었다고 배웠거든요.
예, 맞습니다. 해밀턴이 이런 제안을 해서 수학에서는 이걸 프로그램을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하면 풀리지 않을까 했는데 거기에 가장 큰 난관을 어, 페렐만이 해결을 해서 푸앵카레 추측을 풀었다 어, 라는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음.
그래서 수학적으로도 시간에 대해 변하는 방정식을 연구하는 게 어, 자연스럽고 고차원의 공간에 대한 연구를 지금도 Ricci flow라는 툴을 이용해서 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해준 것 같습니다.
재밌는 점은 이제 해밀턴의 그 아이디어마저도 푸리에의 열방 정식을 기하학적으로 가져오면 어떤 게 될까라는 데서 시작을 했으니까는 수학자들이 독창적이라는 것도 이제 결국에는 그 전 세대에서 뭔가 가져와서 개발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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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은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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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이룩된 학문이라고 저희가 세나수에서 여러 번 얘기를 했었는데 그걸 또 한번 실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예.
최 교수님, 마지막으로 이 얘기 꼭 하고 넘어가야겠다 하시는 말씀 있다면?
아, 맛보기를 보여드렸고, 네, 실제 미분기하를 해보면은 많은 학생들이 계산이 너무 어려워서 이제 좌절을 하지만은, 네, 기하학의 가장 근본적인 아이디어는 또 계산이 아니니까요.
음. 음. 계산을 안 하고 이런 재미있는 아이디어들을 알려주셔서 저는 오늘 즐겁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저희 오늘 세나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